레오야, 안 먹나?
알았다. 아니, 배가 고픈데 먹고 싶은데 젤리가 너무 많이 먹으니까 참 비켜주더라. 엄마, 엄마, 레오.
아, 지가 먹다가 비켜주더만.
엄마, 내가 보여줄게. 알았어. 그렇게 했구나. 어저께도. 얘 지금 보통 저 밥 달라고 안 있잖아. 근데 배가 어제 아무것도 안 먹거든. 배가 고파갖고 왔는데. 어머 세상에. 잠깐. 젤리 고기 다 골라 먹고 이제 레오한테 양보한대. 밥 더 줘야 되겠네. 안 되겠다. 이게 어머 레오 착하다. 응? 어, 알았어.
아, 배고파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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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
혓바닥 싹싹 닦아 샀네.
오해하는 거 진짜 다 먹었네. 아, 공기 있나? 씨, 봐라.
어제 별로 안 먹었거든, 지. 우리 고기 먹는데 사려주니까 별로 안 먹더라.
얘는 화요, 얘는 화요일 날 아무것도 안 먹거든.
오늘 아침에도 영양제 존나 띠 영양제하고 영양제만 섞으려고 먹고 밥은 별로 안 먹고.
어머야, 저 다 골라. 어머, 얘가 배가 고파 이렇게 졸졸 따라오진 않는데 세상에. 어머, 둘이 먹으면서 으르렁 소리 한번 안 하고 막. 쟤네 야가 좀 해주자. 안 비키네 오늘은.
다 먹네.
엄마, 레오 밥 줘야 돼. 어, 알았어 레오. 엄마 한 번 더 줄게. 저래 저 돼지가 돼지 저 봐라.
다 먹었어. 레오 막 젤리가 다 먹었어.
엄마, 불쌍한, 불쌍한 우리 레오. 어, 착해.
레오가 양보해 주잖아.
아구 착하다.
어? 고마워하고 와. 이리 와. 레오 고마워하고 와. 고마워하고 와. 옳지.
야, 왜 이리 바보가 됐노? <laughs>
고마워하고 와.
어머, 착하대.
어머니 어색해지는 거지.
세상에.
응, 고마워하고 와.
네가 거의 진짜 리트리버 하는 짓을 하는구나. 니배하고 야배한 밥을. <laughs> 지금 젤리야.
진짜 자꾸 퍼지고 있네. 아, 더워라.
젤리야, 맛있게 먹었나? 어머, 레오야, 엄마 조금 더 줄게. 기다려. 어, 엄마 조금 더 줄게. 젤리가 다 먹었어. <gasps>